이철희 위원, 방통위 연구용역 결과 공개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, 연합뉴스 티비 제공, 서울 는 연합뉴스, 최현석 기자. 는 지상파 방송사에 대한 중간 광고가 허용될 경우 지상파 수익이 최고 팔백칠십억 원 증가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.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인 이철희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십일일 지상파 중간광고 허용을 포함한 광고 규제 개선에 대한 방송통신위원회의 연구용역 결과를 공개했다. 연구용역 보고서에 따르면 정보통신정책연구원 케이아이에스디아이는 중간광고 허용 시 광고 매출 증가액을 현재 중간광고가 허용되는 비지상파 방송사의 프로그램 시청률과 중간광고 시청률 간의 관계를 활용한 시뮬레이션, 광고주에 대한 설문조사 등 두 가지 방법으로 예측했다. 시뮬레이션 결과 현재 비지상파 방송과 같이 지상파 방송의 모든 장르의 중간 광고를 사십오 분 이상 일 회, 최대 육 회 허용할 경우 올해 추정 매출액 기준으로 최대 팔백육십구억 원의 수익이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됐다. 오락 장르에만 허용하고 육십 분 이상 일 회, 구십 분 이상 최대 이 회 허용 시에는 최소 삼백오십억 원의 광고 매출이 예측됐다. 두 번째 방법인 광고주 설문조사를 통해서는 약 사백십오억 원의 매출 증대가 예상됐다. 보고서는 매체별 광고 수익 변화, 해외 주요국의 광고 규제 정책, 지상파에 대한 중간 광고 허용 시 광고 매출 증가액 예측 결과 등을 차례로 소개하고 방송 광고 규제의 전반적 개선과 지상파 중간 광고 허용에 대한 적극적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결론 내렸다. harrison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일 열한 시 오십구 분 송고.